글을 쓰는 작가이자 음식을 만드는 요리사인 나는 이 두 직업에 엄청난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 사민 노스라트라는 뉴욕타임스가 뽑은 최고의 셰프 가운데 한 명인데요. 자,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내게 빛과 소금이 되어줄 에너지 공급원을 찾아 헤맸다. 다양한 것들을 시도해 본 거죠. 여러 가지 것들을 도전해 봤었는데 마침내 유레카를 외칠 수 있었다. 그것은 바로 다름 아닌 수면이었다. 잠자는 거예요. 아, 이게 엄청난 에너지 공급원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민 노스라트는 이야기합니다. 수면은 깨어있는 시간을 위한 놀라운 에너지, 그 활력을 제공한다. 그 활력은 삶의 새로운 기회들을 불어넣는다. 그러니까 에너지가 있어야지만이 기회들을 얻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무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잠을 자라. 충분히 자라. 실컷 자라. 아, 너무 좋습니다. 충분히 자라. 실컷 자라. 이거 뭐야, 미라클 모닝 뭐 이런 거랑 컨셉이 안 맞는 거 아니야? 아니요, 전혀요. 잘 맞습니다. 미라클 모닝, 새벽에 나만의 방해받지 않는 충분한 시간을 확보하는 거 너무 중요하죠. 근데요, 잠은요, 충분히 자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일찍 주무셔야 됩니다. 이게 가장 지혜로운 전략이죠. 잠을 자라, 충분히 자라, 실컷 자라. 한번 실컷 주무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자, 기어코 잘 궁리를 하라. 왜냐하면요, 이것이 삶의 질을 경이롭게 향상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 수면 시간을 좀 잘 한번 잘 측정해 보시고요. 여러분의 가장 최적화된 수면 패턴, 시간 한번 잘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충분히 그야말로 실컷 잠자는 날도 하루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두 번째로 제너 레빈, 컬럼비아 대학교의 물리학 천문학 교수님이신데요. 예전에는 살아가면서 겪은 여러 장애물에 대해서 아, 그것만 없었으면은 정말 좋았을 텐데, 아, 그 일만 나에게 없었으면은 사는 게 정말 행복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며 분개하곤 했다. 우리 모두가 겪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것만 없으면 아, 진짜 좋을 텐데 등등등등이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 사실을 깨달았다. 장애물이 없는 경로 따위는 삶 가운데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삶 자체가 바로 뭐예요? 장애물이다. 이거 하나 넘어서면은 또 다른 것들이 다가오고 계속해서 인생 자체가 장애물의 연속이다라는 것을 드디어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너 레빈 교수님이 이야기합니다. 그럼 우리의 역할이 뭘까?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 다음에 나올 문장은 꼭 한번 기록하시고요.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장애물을 받아들이는 그 실력을 향상시키는 것이요. 너무 좋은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장애물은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계속 다가오게 됩니다. 어떤 경로에서 올지는 몰라요. 근데요, 어쨌든 온다라는 것은 분명하고 확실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어떻게 해요? 장애물을 받아들이는 나의 실력을 향상시키는 것. 이게 가장 최선의 최고의 방법인 거 맞죠? 분노나 좌절 대신에 평온하고 신중한 반응을 찾고요. 방해를 문제 해결의 기회로 보려고 노력할 때 우리는 강력한 삶의 지혜를 얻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장애물을 받아들이는 그 실력을 오늘 향상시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인물입니다. 너무 유명하죠. 아마 테니스를 저도 사실은 한 번도 쳐본 적이 없거든요. 스쿼시는 쳐봤는데 테니스는 한 번도 배워본 적도 쳐본 적도 없습니다. 근데 샤라포바는 들어봐서 알거든요. 마리아 샤라포바의 이야기입니다. 1대1 승부의 세계에서는 패배가 곧 실패로 간주되곤 한다. 1대1의 승부잖아요. 물론 복식도 있겠지만 1대1의 승부인데 이 패배라는 것은 곧 실패라고 여겼다라고 샤라포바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고작 한 게임 졌을 뿐인데 인생 전체를 내가 완전히 폭삭 망친 것 같은 그러한 실패자라고 자신을 몰아붙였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왜 졌는지를 아는 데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고 그냥 모든 것이 그냥 막 짜증과 분노와 원망과 막 이런 것들에 너무 힘든 시간들을 보냈다라고 하네요. 근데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이것을 깨달았어요. 나는 패배라는 것을 다른 방식으로 다루기 시작했다. 예상하지 못한 답이 나오면 그것을, 여러분 너무 중요합니다. 기록해서 꼼꼼하게 들여다봤대요. 아, 내가 왜 졌는지를 그것을 기록을 해서 꼼꼼하게 들여다보고 오랫동안 생각해보자 내가 놓친 것들이 비로소 보이기 시작했다. 기록을 통해서 들여다보고요. 생각을 하면요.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답들, 길들이 열리기 시작하겠죠. 패배는 이기는 연습이다. 아, 너무 좋은 문장입니다. 패배는 이기는 연습이에요. 승리를 위한 리허설입니다. 그리고 나서 샤라포바는 21주 동안이나 세계 랭킹 1위의 자리를 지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패배는 무슨 연습이에요? 이기는 연습이요. 승리를 위한 리허설입니다. 이 패배를 또 잘 활용하시는 그 과정으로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한 인물의 이야기 스토리를 가지고 마무리 결론 맺을 건데요. 한번 잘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쿠스 다마토, 생소한 이름이시죠? 미국의 전설적인 복싱 코치입니다. 여러분, 쿠스 다마토는 모르시더라도 마이크 타이슨 아마 복싱 잘 모르셔도 아마 아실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정말 세계 최고의 선수 가운데 한 명이었죠. 전설이죠, 전설. 이 마이크 타이슨을 지도했던 스승님이자 아버지와 같은 분입니다. 거의 마이크 타이슨을 살린 은인이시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싱은 상대방과의 싸움이 아니다. 물론 1대1로 진짜 1대1의 승부인데 복싱은 상대방과의 싸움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뭐냐? 내 자신을 얼마나 잘 통제할 수 있느냐의 싸움이다. 복싱 해보신 분 아실 겁니다. 정말로 나 자신과의 싸움이죠. 아니요. 사실 모든 것들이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죠. 챔피언이 되는데 필요한 것은 강력한 펀치와 또 빈틈없는 이 방어 기술이 아닙니다. 그러면은 뭐가 챔피언이 되는데 중요한 것이냐? 바로 공포라는 녀석을 이해하고 잘 다룰 줄 알아야 챔피언 자리에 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공포요, 공포. 비범한 사람들, 뛰어난 사람들, 그리고 챔피언 벨트를 오랫동안 보유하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모두 다 어떻게 해요? 공포와 친구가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두려움에 맞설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두려움이라는 것들이 늘 찾아오게 됩니다. 근데 그 두려움을 너무 이렇게 막 피하고 막 완전히 막 외면하고 무시하고 이런 게 아니라 때로는 그 두려움을 내가 좋은 친구로 만들어서 적정한 스트레스, 또 적절한 두려움 이런 것들과 함께 나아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라는 메시지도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런 것들과 잘 지혜롭게 아주 유연하게 적극 활용해 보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4명의 인물의 어떤 삶의 스토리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메시지들을 오늘 배웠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이 마지막 이 공포와 친구가 되라라는 메시지도 저에게 참 좋았지만 맨 처음에 얘기했던 실컷 자라, 이게 왜 이렇게 <laughs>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수면을 통해서 에너지를 끌어올리시고요. 주어진 순간들을 한번 멋지게 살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 동안 세계 최고 멘토들의 인생 수업 몇 가지를 한번 살펴봤었습니다. 결론이 뭐예요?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 지금 시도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중하게 간직해온 일이 있으신가요? 꿈꿔온 삶의 어떤 라이프스타일 방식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은 지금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하지 않으시면은 대체 언제 하시겠습니까? 오늘 지금 여기에서 미뤄뒀던 것들 다시금 도전하시고요. 또 멈췄던 거 있으면요, 다시금 시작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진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It's the most beautiful time of the year. Lights fill the streets, spreading so much cheer.
I should be playing in the winter snow, but I'm be under the mistletoe.
I don't wanna miss out on the holiday, but I can't stop staring at your face. I should be playing in the winter snow, but I'ma be under the mistletoe.
'Cause I won't hesitate no more, no.